우리 김은아님이 저렇게 또 하트 하트 하니까 또.
아이고,
아이고 하트.
<laughs>
감사합니다.
저 이모티콘 귀여운 하트네요.
핑크 블링블링.
감사합니다. 네.
네.
예, 힘내라 대한민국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 전 장관들에 대해서 제가 처음 이제 드럼통에서 그리고 또 원픽에서 비판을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지금 굉장히 많은 또 고통과 압박을 받고 있는 장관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분이 이진숙 지금 방통위원장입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잘 아시는 처음 취임할 때부터 민주당의 눈에 가시였죠. 특히 방통위원장 자리가
네.
네.
저는 민주당이 장악하려고 그렇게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뭐 한상혁 방통위원장도 끝까지 윤석열 정부 바뀌고 난 다음에도 버텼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윤석열 정부 이후에 방통위원장 여러분 아신 것처럼 거의 뭐 몇 달을 못 버텼습니다.
네, 맞아요.
이동관, 김홍일 방통위원장 등등 이 민주당에서 이 방통위원장을 거의 뭐 잡아먹으려고 막 그 못 살게 굴었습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도 마찬가지도. 그래서 그때부터 했는데 지금은 뭐 오히려 지금 더 하죠. 그래서 지금 무려 압수수색을 지금 세 번째 하고 있답니다.
세 번. 네.
어떤 압수수색이냐? 대전 MBC 사장일 때의 어떤 빵, 뭐 그 관련된 뭐 법카 사용 이런 걸
빵, 네, 예, 예.
10년 전.
가지고 과거에 했는데 또 세 번째 압수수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저는 이게 분명히 일사부재리 어떤 원칙의 어떤 위배될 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권한의 어떤 과잉 어떤 남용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어떤 동일 사안에 대해서 세 번이나 압수수색을 하는 것은 다분히 경찰이 정권이 바뀌기 때문에 결국은 이재명 정권의 어떤 눈치를 보고, 그리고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어떻게 보면 좀 압박을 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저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또 굉장히 또 강단이 있는 만큼 끝까지 좀 잘 버티면 좋겠다. 왜냐하면 다른 장관들하고 달리 방통위원장은 임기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방통위원장, 권익위원장, 그 다음에 또 국가인권위원장은 임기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상혁 전 방통위원장 같은 경우도 끝까지 임기를 채우고 나왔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진숙 방통위원장도 이재명 정권 이렇게 압박을 가하더라도 힘들지만 꿋꿋하게 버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자리를 지켜줘야지. 그래야지 우리 방통위의 근간이, 방통통신의 그나마 방어를 할 수 있는 근간이 셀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방어 전선이 다 무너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좀 힘이 나도록 우리 쌈총사 시청자분들도 화이팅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팬마도 그래야 살 수가 있습니다.
네.
예, 방통위에서 지켜줘야지.
아, 그럼요. 예, 예. 네.
이제 다른 목소리, 좌파 쪽에서는 다른 목소리 하겠지만 우파에서는 옳은 소리죠.
네.
옳은 소리 하는 것들이 보호받을 수 있고 더 힘을 낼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수사 잘못한 게 있다고 치면 수사받고 처벌을 받으면 돼요. 김혜경 법카 그렇게 많이 쓰고 왔다 갔다 거리고 했는데도 지금 벌금형 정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관점에서 보면 방통위원장 계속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너무나 좀 압박을 하면서 업무가 불가할 정도로 수사가 들어오는 것이 좀 문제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제가 준비한 그 힘내라 대한민국은 힘내라 유통업계입니다. 일단은 기사 사진 하나만 먼저 보여주세요. 이게 어제 오후 늦게 난 기사인데 유통업계 올게 왔다 라고 하면서 그 대형마트 의무휴업 공휴일 강제. 이게 지금 현재 법은 어떻게 돼 있냐면 현재 법은 지방자치단체가 자율적으로 휴업일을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자체마다 그 뭐 5일장이 쓰는 곳이 있는데 장날이 달라요. 어떤 장은 27장이고 어떤 장은 16장이고 장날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속칭 이제 장돌뱅이라는 분들이 이제 그 각 지역의 장을 계속 돌아다니는데 거기에 맞춰가지고 대형마트를 격주로 쉬게 하는 거에 대해서 지자체가 자율적으로 하는데 더불어민주당 오세희 의원이라는 사람이, 오세희 의원이 법정 그러니까 일요일에 강제로 쉬게 하는 그러한 대형마트의 의무휴업 공휴일을 강제로 쉬게 하는 유통산업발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질문이 쏟아지니까 하는 말이 일주일에 두 번 쉬었다고 해서 꼭 적자를 보는 건 아니다. 그건 그들의 입장이다. 와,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게, 자, 여러분들 그 대형마트나 SSM, 슈퍼마켓에 대해서 의무휴업이 의무휴업을 해야 된다고 논의가 나왔던 때는 언제냐면 정말로 대형마트가 어떠한 전통시장을 위협을 하게 되는 대형마트가 막 태동하던 시기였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냐? 대형마트를 저렇게 의무휴업 강제하잖아요. 그러면 이득을 얻는 게 전통시장이 아니라 이득을 얻는 게 그 어떠한 배달업체, 쿠팡, 예, 쿠팡이나 뭐 무슨 마켓컬리 이렇게 식료품 배달업체가 이익을 보는 것이거든요.
쿠팡이라든가.
그래서 지금 대형마트는 어떻게 됐나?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저 발언을 하고 나서 오늘 롯데쇼핑 주가가 9.03%가 떨어졌습니다. 롯데쇼핑은 9.03%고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이마트는 8.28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의 법안 하나 발의 때문에 대한민국 유통 근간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그런 것인데 이게 정말 정치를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정치를 그건 그들의 사정이죠. 이렇게 얘기하면 저렇게 대한민국 주가가 흔들리고 외국인들 투자자들이 우리나라를 바라보기에 정말 불안정한 나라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국회의원 한 명에 또 집권 여당의 의원이 발언하는 거에 대해서 법안을 내는 거에 대해서 신중하셔야죠. 신중하게 하고 거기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오면 아, 법안을 좀 그러면 상임위에서 검토를 해보겠다. 본회의에 올라가기 전까지 그 원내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야지. 저 손해보는 거는 니들 사정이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저러한 반사적 이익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통시장이 얻는 것도 아니에요. 아마 저 유통업계 주식은 떨어졌겠지만 저렇게 어떠한 매장형 유통업계가 아니라 비매장 배달형 유통업계는 주식이 오히려 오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저게 오늘 나오니까는 이제 각종 커뮤니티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 이게 음모론 같은 건데 저는 이걸 확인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근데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coughs> 중국에 있는 되게 유명한 중국계 쿠팡 같은 게 있대요.
테무?
중진 1위, 아니 테무 말고 뭐 이제 하여튼 쿠팡 같은 거랑 그때 같은 그 느낌인데 중진인가 하여튼 뭐 그런 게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거기가 한국 진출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 그래요.
테무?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 이거 혹시 일부 세력 중에서 누가 이제 중국에 있는 대형 찡두,
아. 찡둥닷컴? 찡둥, 찡둥, 예, 찡둥, 찡둥닷컴, 찡둥, 예, 예, 예.
맞아, 찡두닷컴, 징둥닷컴, 찡둥닷컴, 거기가 한국에 진출하려고 좀 좋은 여건을 만들려고 그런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이제 얘기를 일부 네티즌 사이에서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아. 그렇네요. 예.
자, 그럴 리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정말 그렇다면 이거 나라 팔아먹는 행위죠.
네. 네.
중국의 자본에 중국 시장 개척을 위해서 우리나라 시장을 죽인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자, 그리고 저렇게 이제 대형마트를 의무적으로 쉬게 하는 게 전통시장의 활성화에 효과가 없다는 게 많은 연구 결과에 입증이 됐습니다.
입증이 됐죠. 네, 네. 네.
이거는. 그런데 왜 저렇게 하겠습니까? 저걸 했다. 내가 나서서 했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쇼, 내가 무엇을 했느냐 했을 경우에 내가 이렇게 이제 상인들 만나서 선거운동 하지 않습니까?
네. 아. 네.
그 사람들 한 손 한 손 한 손 잡으면서 내가 여러분들 이제 신경 거슬리는 경쟁자 대형마트를 내가 문 닫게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선거운동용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얼마나 저게 비합리적이고, 그리고 또 하나 대형마트 때문에 또 피해보는 건 또 국민들입니다.
저, 네.
왜냐하면 대형마트가 그냥 단순히 마트만 장만 보는 곳이 아니에요.
아, 요즘은 그렇죠.
저 안에 문화센터가 되게 맞습니다.
문화센터. 네, 문화센터. 뭐 소아과도 있고, 예, 뭐 사진사도 있고, 뭐 열쇠공도 있고 다 있습니다.
스튜디오도 있고 세탁소도 있고 그다음에 애견 뭐 그것도 있고 그다음에 키즈 카페도 있고 뭐 너무너무 이제 잘 돼 있는 거예요.
네, 세탁소도 있고 다 있습니다. 네, 다 있죠. 예, 예. 아, 뭐 있고, 예, 예. 그러게요, 그러게. 예, 예.
그러니까 뭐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굳이 다운타운으로 안 나가더라도, 예를 들면 종로나 명동, 강남 안 나가더라도 자기 동네에 있는 대형마트만 나가도 충분하게 거기서 힐링도 하고 또 인프라도 하고 교우관계도 다질 수 있는 그런 쾌적한 환경이라는 측면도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음, 음, 네, 그러게요. 네,
근데 저것을 의무적으로 문 닫게 한다고요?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맞벌이 하는 부부들 도대체 어떻게 그럼 하라는 겁니까?
네, 음,
맞벌이 하는 부부, 그리고 혼자 사는 직장인들, 저렇게 대형마트 닫아버리면 혼자 주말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네, 음, 음,
자, 이렇게 제가 보기에 저기 선작용보다 부작용이 더 많는 저런 정책을 별 고민 없이 저렇게 밀어붙이는 것은 내가 보기에 다른 목적이 있음이 틀림없다.
네. 아.
그 목적이 방금 네티즌들이 추정하는 그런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 선거용으로 치적 쌓기용으로 하는 것일 수도 있고, 정말 어쨌든 이거는 신중하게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있다. 예. 그 찡둥닷컴이 제가 지금 검색해 보니까 2018년도에 이미 한국에 국내 법인을, 한국 법인을 설립을 했고 물류센터를 운영을 하는데 지금 댓글에 알리 테무 말씀 많이 하시는데 이미 4월달, 올해 4월달에 여러 가지 경제지 기사에 알리 테무보다 강력한 중국의 쿠팡 찡둥닷컴 한국 진출 이런 기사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와, 그 대형마트가 문 닫으면 정말 전통시장 안 가고 예를 들어서 쿠팡, 사실 쿠팡도 뭐 우리나라에서 태동하긴 했지만 미국 나스닥의 업체에 가 있는 게 쿠팡인 거고, 배달의 민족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독일에다가 <laughs> 독일에 그 팔아가지고 지금 독일 회사인 거예요.
예. 아, 독일에도.
그러니까 거기에 우리가 알리테무 찡둥닷컴은 중국 회사고 우리가 이용을 하면 이용할수록 어떠한 일부 개런티가 미국이나 독일이나 중국에 가는 것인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이마트나 롯데쇼핑은 우리나라의 모티브로 한 기업인데 이 우리나라 모티브 기업을 죽이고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의 기업을 살리기 위해서 법을 만든다?
맞아요.
이게 저희가 알잖아요. 국회에서 근무를 했으니까 법안을 여러분들 만드는 게 다 이유가 있어요. 법안을 만드는 게 뭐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민원이 찾아오는 민원인도 있고 그 민원이 뭐 기업인도 있고 동네 주민도 있고 그러면 고민을 하다가 법안을 만드는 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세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이 법안을 정말로 연구해서 만들었으면 본인의 연구 데이터가 있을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지자체에서 쉬지 않게 하고 일괄적으로 쉬는 게 지역 상권에 도움이 된다, 전통시장에 도움이 된다, 뭐 혹은 뭐 실업률에는 영향을 안 미친다, 이런 게 있으면 그나마 믿겠는데 지금 뭐 그런 논리는 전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의심되는 부분이네요.
맞습니다.
네.
뭔가 석연치 않은 그런 입법 같습니다.
석연치 않네요. 네. 네, 네.
자, 그리고 제가 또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저는 좀 이제 힘내라 대한민국 코너지만 제가 아까 준비를 했었는데 못한 게 있어서 이걸 좀 마저 하도록 할게요.
네.
좀 걱정이 돼서 이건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국방부 장관 자리가 문민 국방부 장관을 해가지고 이름이 문민이라 해서 민간인 이제 국방부 장관 앉히는 거를 지금 민주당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이재명 정권을 추진하고 있죠.
예, 예, 예.
자, 이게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자, 과연 어떤 사람이 우리나라 최초의 민간인 출신 국방부 장관이 될 것인가? 자, 이게 어떤 사람이냐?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렇게 위험한 인사를 하는 거, 이게 저는 걱정된다. 그 말씀을 하고 싶은 겁니다.
네.
자, 우리나라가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입니다.
네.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고요. 지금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군대는요, 정치가 배제되어 있어야지만 국방의 의무를 다할 수가 있습니다.
네.
무슨 말이냐면 좌파 정부일 때의 군대와 우파 정부일 때 군대가 다르면 국민들이 불안감이 어떻게 됐습니까? 왔다 갔다 하겠죠.
네.
근데 좌우에 관계없이 어떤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국방부만큼은, 군대만큼은 국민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켜준다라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런 식으로 군인이 아닌 민간인이 온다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야? 군대가 정치적인 어떤 바람이라든가 정치적 상황에 따라서 흔들릴 수 있는 거죠.
흔들릴 수 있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군대만큼은 좀 민간인이 들어와서 정치가 관여되는 그런 것보다는 딱 매뉴얼에 따라 가지고 작계에 따라 가지고 북한이 도발하면 바로 10배로 응징을 하고 도발할 수 없도록 항상 만전을 기하고 하는 그런 확실한 정말 이제 그 국방의 어떤 그 사명감으로 똘똘 뭉친 지휘관이 있어야 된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민간인이 오게 되면요, 이런 사람들은 군대를 통솔한 경험이 아마 없을 겁니다.
없죠. 네.
그러니까 지휘 통제,
아니 적어도 몇 사단이 어디 있는지 머릿속에 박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뭔가 계급도 잘 모를 수도 있고.
예.
<laughs> 그렇지.
몇 군단이 어디 있고 참모장이 뭐하고 이런 걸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그 장군 정도 되면요, 머릿속에 어느 군대, 어느 이제 군단, 기가원 그런 것들이 수방사 대충 위치가 어딘가 금방 알아요.
네. 예, 기갑사단, 뭐 보병 뭐 이런 거 다 머릿속에 있죠. 예, 예, 예. 다 알죠, 다 알지, 다 알죠.
예.
예, 예, 예.
그걸 다 알고 머리 깨고 있어야지 바로 그 어떤 그 돌발 상황이 생기면은 바로 대응을 해가지고 신속하게 정리가 되는데, 민간인인 경우는 그거를 외우면 공부를 해야 되고 또 외워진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예. 네, 네. 그럼요. 예, 예. 네.
그런 이제 그렇게 문제가 있는 거고, 또 하나 이제 지휘 계통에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밑에 있는 일단 군대 전문 직업 군인들 보기에는 민간인이 왔을 때 자기보다 잘 모른단 말이야.
네, 네.
그럴 경우에 이 지휘 통제가 되겠느냐? 아, 이 사람은 잘 모르고 지휘한다 라고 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베트남 같은 경우 전쟁에 예를 들면요, 미국에서 군인을 보냈습니다.
네.
그때 아주 짧게 그 훈련받고 온 장교가 왔는데 거기서 수년째 베트남에서 목숨 걸고 밀림을 해치고 있는 그런 이제 하사관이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이제 지휘를 한 거예요.
네. 하죠. 예. 아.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상사를 살해하는 그런 문제가 되게 많았어요.
아. 부하 직원들 다 죽을 수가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자기에 따르는 10명, 20명 되는 부하직을 살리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지휘라는 상사를 살해하는 그런 사건이 되게 많았어요.
네. 네, 네.
그걸 또 전문 용어로 뭐가 있습니다.
아. 네.
있는데 그런 거 다룬 영화도 있어요. 소재가.
아.
어쨌든 anyway. 자, 그런 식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야전 경험이 없으면 본인이 지휘를 하더라도 이 본인이 지휘한 게 현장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상상을 못 하는 거예요.
네. 네.
야전 경험 없으니까 당연히 모르죠.
네.
앉아서 책만 보고 하니까.
네.
독도법도 모를 거 아닙니까? 독도라는 것은 이제 지도 보는 방법인데 이거는 훈련을 받아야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예, 그렇죠. 예. 독도법. 그럼요, 그럼요. 예.
자, 이런 식으로 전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 해외에서는 분단 국가 아니면 뭐 민간인 사례가 있긴 합니다.
네. 있죠, 있죠. 여성도 있고 뭐 있습니다.
있지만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예, 예.
하지만 우리나라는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이고 군사, 이제 휴게선이죠. 거기에 바로 접경 지역에서 서로 포를 겨누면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 민간인을 국방부 장관을 앉힌다. 제가 보기에 이거 군대를 완전히 힘을 빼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숨어있는 게 아닌가.
정말 가령 그래도 뭐 국방의 의무를 했던 분이나 뭐 혹은 뭐 대위 소위 뭐 소위 중위 대위까지 했던가 혹은 대령까지 했던가 이러면 이해가 되겠는데 그렇지 않고 완전 그냥 그 사주훈련도 받지 않은 사람이 오게 되면 그러면 뭐 인사청문회 때 계급도 그려놓고 <laughs> 순서대로 맞춰봐라. <laughs> 못 맞출 거 아니에요. 그럼 못 맞추고 여러분들 제 경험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군대를 면제받았어요. 제가 군대를 면제받아서 저는 몸에 이제 수술 자국이 크게 하나 있는데 몸에 비장이라고 없어서 면제받았는데 제가 군인 사건을 많이 했습니다. 군인 사건을 많이 했는데 근데 딱 군대에 뭐 군단에 딱 들어가면 막 계급이 있잖아요. 뭐 참모장님 들어오십니다 이러는데 전 참모장이 높은 사람인지 뭔지 몰라.
뭔지 몰라. <laughs>
뭔지 몰라서 이렇게 예. 제가 보기엔 다 아저씨죠. 근데 또 그리고 참모장에 들어오고 누가 들어오는데 전 누가 높은 사람인지 모르거든요. 이 계급표를 보고 정말 당나라 군대 제가 보기에는 제가 당나라의 사람인 거죠. 정말 그렇게 되는 세상이 올 수가 있고요. 공부만 배우기만 하기에 한 6개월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국방 공백이 발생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세상이 올 수도 있다. 이거 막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또 보안 문제가 있습니다.
네. 네.
군사 1급 기밀을 다루는 자리가 국방부 장관이 될 건데 그런 군사 기밀 다 보고받고 대통령한테 보고한 자리가 되는데 이분이 민간에 돌아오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 본인이 연구라는 명목으로 이거를 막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서 살짝 흘려주는 거죠.
음.
중국이라든가 북한에 그럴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우리나라에 있는 사병이 꼴랑 얼마?
음.
1,700만 원인가?
네, 네.
1,700원 받고 한미 군사훈련 자료를 중국에 넘겼다가 체포된 적이 있습니다.
음. 넘겼죠. 네. 네.
자, 이렇게 아주 싼 값에 정보를 넘겨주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 게 지금 대한민국의 국군의 현실입니다.
음. 음. 제가 보기에는 군대를 지금 저희 나이 때는 2년을 갔다 왔고 윗세대는 한 3년, 2년 6개월을 갔다 왔는데 군대를 사병으로 갔다 온 현역병으로 갔다 오신 분들은 장관을 준다 그래도 안 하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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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저처럼 면제나 <laughs> 혹은 아니면 군대를 안 간 분들이 여성분들도 있고 이런 분들은 뭐 그 떡하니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laughs> 그나마 좀 국방에 대해서 연구를 했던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면 정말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이러한 군대를 안 가신 분들이 스스로 생각하기에 내가 정말로 군 지위를 통솔할 수 있냐 본인이 돌아보고 되돌아보고 이런 이게 근데 국민추천제군요. 국민추천제이기 때문에 <laughs> 지금 추천이 들어가겠네.
<laughs> 그러니까 나 지금 걱정되는 게 이렇게 지금 우리 이게 지금 네티즌들 중에서 여성분들이 계시면은 여성분들 제일 싫어하는 얘기가 군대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네. 네.
군대 얘기하고 이제 군대에서 축구한 얘기 이런 거 싫어한다 그러는데 <laughs> 자, 군대 얘기 너무 오래 해요.
네.
재미없을까 봐서.
근데 오히려 근데 마지막으로 하나만 말씀드리면 오히려 그 자꾸 뭐 군 출신이냐 비군 출신이냐 이거 가지고 다투기 전에 다른 프레임을 집어넣는 겁니다.
네, 예, 서시죠. 네네. 네네, 말씀하세요. 아.
그래서 여성분을 집어넣어가지고 남자나 여자나 프레임으로 이걸 희석시키는, 그렇게 해가지고 임명하는.
아하.
그래서 만약에 인사청문회에서 뭔가 반대하면, 아니 국민의힘들이 반대하면 여성이라서 반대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래서 남녀의 약간 프레임을 만드는 그러한 그러니까 여성을 임명할 수도 있다. 그러한 작전으로 갈 거라 저는.
아, 여성 하면 혹시 뭐 김미화 뭐 이런 분들일까요? 아, 김미화 너무 생뚱맞은가?
<laughs> 아, 그건 모르겠습니다. 개그맨, 개그우먼 모르겠습니다.
개그맨 김미화, 예. 아, 생각나 김규리 이런 분 아니실 거 아닙니까?
그거는 일단은 추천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제가 추천을, 예.
네네. 그러니까 추천. 지금 다들 이제 소리야 박영선 전 의원, 아하.
박영선 전 의원? 전 의원 정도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박영선 전 의원이 강금실 전 장관이나 박영선 전 의원이 아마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박영선 전 의원, 강금실 전 장관, 아, 그것도 있고, 네, 네.
네.
자, <laughs> 아, 아니요.
또, 이거 힘내라 대한민국 오늘 주제를 이걸로 준비하신 건가요? 아, 하나 더 있어요. 그걸 빨리, 네, 네.
아니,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할게요.
아, 이걸로 하신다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군대 힘내라.
예, 예. 네, 아, 근데 힘내라. 예.
힘내라. <laughs>
사실 왜냐면 사기가 엄청 떨어질 것 같아요.
네네.
일반 현역병들 병사 사기가 아니라 그 어떠한 장교들 사기도 떨어지고 장군들 사기도 떨어집니다.
네.
장군들이야 뭐 그 대통령이야 국군 통수권자로서 국민들이 투표를 통해서 뽑았으니까.
추장군, 추미애 장군 얘기하는데. <laughs> 천재인데요.
추장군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요.
추미애 장군, 추장군. 야, 추장군도, 예, 나쁘지 않습니다.
예. 예, 왜냐면 추장군께서 오늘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총기, 아들 옛날에 아들도 있었지만 오늘 그 총기 도난 사고가 있었거든요.
아들 있었지. 맞아요.
예, 신병이 <laughs> K2를 놓고, 그리고 근데 웃긴 게 그거를 사흘 지나도록 몰랐던 거야.
예. 렌트카에다가 차를 K2를 두고 깜빡 잊고 내렸다 그러죠?
3일이 지나도록 몰랐고 렌트카 업체가 자꾸 총을 안 찾아가니까 렌트카 업체가 이제 그 신고한 겁니다.
세상에. 엄마야.
신고해가지고 총 찾아가세요. 그 진짜 총 같은데.
엄마야.
그렇게 밝혀져가지고 거기에 이제 추장군이 입장을 밝힌 거죠.
엄마야.
추 의원께서, 추장군이란다.
어허. 뭐, 추장군이란다.
<laughs> 추 의원께서 <laughs> 입장을 밝히면서 했는데, 뭐 근데 추미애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인사청문회 때 너무나 문제될 소지가 좀 다분한 게 있어가지고 나오진 않을 것 같고, 예.
네. 그렇죠. 아들 특혜 휴가 보냈는데 어떻게 국방장관 될 수 있겠습니까?
네. 아, 그렇습니다. 아, 맞네요.
네네.
그리고 막 여러 그 국방부 장관의 그 인사청문회 할 때 사실 자녀를 군대에 보냈냐 안 보냈냐가 큰 문제가 안 된 거는 왜냐면 본인이 군 출신이면 여기에 대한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자녀들을 군대에 보냅니다.
그렇죠.
그런데 군 출신이 아닌 분들은 혹시나 다른 사유로 문제가 될까봐 좀 걱정이 됩니다.
네네네.
여러분들 저희 나중에 국민 추천 코너 한번 해보시죠.
아, 그게 괜찮겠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국민 추천제 지금 10일 동안 받는다고 하니까
아니, 오늘 재밌는 거 하나 있었어요. 저기 누구더라? 누구를 문화부 장관에 추천하던데, 여러분 아시죠? 김부선 씨를 문화부 장관으로 추천하려고 하시더라고요.
네.
나 너무 기발해가지고요.
네.
야, 김부선 씨를 문화부 장관 추천한다? 저는 생각지도 못했었는데, 아, 정말 대단하다. 그리고 또 김남국 금융감독위원장인가?
네.
그쪽 추천하잖아.
아.
그러니까 코인 가상화폐에 이제 큰 뭐 재미를 봤었죠.
아. 네. 아. 네네.
100억대 재산가라 그러는데 그분을 세상에 금융감독위원장으로 추천한 것도 있었었고요.
네네. 야, 요즘 제가 금융 관련 그 변호사들 하는 사건 얘기 들어보면 FIU에서 기가 막히게 잡아내는데 막 곤란하겠네요, 이제 들어오면.
네. 네, 야.
네, 그 여러분들을 나중에 우리가
조국을 교육부 장관. 아, 좋네.
<laughs>
조국 좋다. 조국 좋다. 야, 좋다, 좋다.
저거 교육부 장관 외고 교육부 장관이 되면 과연 외고를 진행할까 안 할까, 혹은 아니면 뭐 이러한 의대를 가는 의전원 가는 그러한 제도를 계속 뭐 유지를 할지 바꿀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해지네요.
교육부 장관. 의전원.
예.
네. 그리고 또 윤석열 전 대통령을 검찰총장에 다시 앉힌다.
아유
이런 것도 추천 얘기 나오더라고요.
이재명 그 대통령이 지난번 선거에서 충분히 얘기했으니까.
카리나 자기 문화부 장관으로 카리나 얘기하시는데, 네, 네, 아직도,
네, 카리나가 장관이 되면 많은 분들이 응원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좀 너무나 이게 저희가 말을 심하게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법적인 공격을 받아요.
예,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혹시 허심탄회하게 개그 소재로 한번 얘기를 하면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laughs> 네, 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